죽은 지 9개월 된 시체 법정에 앉혀놓고 재판을 시작합니다. 897년 로마 교황 포르모수스가 죽은 지 9개월. 그의 후임 교황 스테판 6세는 충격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그를 다시 재판하겠다. 그래서 무덤을 팝니다. 시신 꺼냅니다. 썩어가는 몸에 교황 복장 입힙니다. 그리고 법정 중앙에 앉힙니다. 이게 바로 역사상 유일한 시체 재판. 검사는 시체 앞에 서서 질문을 던지고 시체의 손을 흔들며 답하는 척까지 해요. 누가 봐도 연극인데 그럴싸하게 진행됐습니다. 당연히 유죄 판결. 시체는 모든 지위 박탈. 세 손가락은 잘리고 교황 복장은 벗겨지고 로마 티베르 강에 시신을 던져버립니다. 그 장면을 본 시민들 너무 충격받습니다. 며칠 뒤 반란 발생. 그리고 교황 스테판 6세는 감옥에서 목 졸려 죽습니다. 이건 그냥 미친 짓이 아니에요. 권력, 종교, 폭스가 뒤엉킨 중세 로마의 민낯이었죠. 중세 교황청 생각보다 훨씬 더 다크했습니다.